나? 에휴, 난 지금 바바라님을 찾는 중이야. 바바라님께 약재를 드리려고 성당에 갔었는데 비토리아 수녀가 바바라님께서는 외출하셨다고 하더라고. 얼마 전에 바바라님께 치료를 받을 때 성당에 어떤 약재 원료가 부족하다고 하셨거든? 그 원료가 아마 붉은 고리고리 열매였던 것 같아. 아무튼 여기로 채집하러 오셨을 거란 생각에 좀 거들어드릴까 싶어서 와봤어.
누구냐? 응? 그렇다면 미리 알려줬을 텐데. 요즘 어르신께선 중요한 사업 때문에 바쁘십니다. 그래서 아침 일찍 귀빈을 모시러 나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르신께서 말하지 말라고 특별히 당부하셔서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. 아, 아, 아닙니다. 기분을 상하게 해드릴 생각은 없었습니다. 신경 쓰지 마십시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어르신은 지금 신월헌에 계십니다. 노여움을 푸십시오. 제발 어르신에게 이르지 말아주세요.
내가 파견한 수하는 별로 진척이 없다고 하던데 누군가 협력을 안 한다고. 맞나? 그, 그럼 다행이고. 전에 말했었지. 우인단은 결과만을 중시한다고. 주문 완료를 위해 우인단이 어느 정도 지원해 줄 수는 있지만 만약 시간을 못 맞춘다면 우리는 공짜로 호의를 베풀지 않아. 자, 그럼 나중에 성과를 확인해보지. 제법이군. 평범한 녀석이 아니야. 이렇게 싸우다 보면 손해가 막심하겠어. 일꾼? 그래, 미리 말해두지만 난 모험가 길드의 후보니까 모험 의뢰는 언제든 환영이지만 서류 작업은 사절이야. 왜? 너무 쉽잖아. 내 모험가 후보라는 신분에 맞지 않는걸. 됐어. 그럼 일만 오천 모라만 받을게. 어때?
애초에 텐녀 봉행의 상인이 와타츠미 섬에 와서 장사하는 것부터 이상했어. 이번엔 할 말 없지? 이자는 장기적으로 구매만 하고 팔진 않았는데 가진 물건이 하나도 없습니다. 텐녀 봉행에 몰래 운송했을 가능성이 큽니다.
<laughs> 네 이름은 진작 알고 있었어. <laughs> 니까짓 게 나와 약속이니 긍지니 운운할 자격이 되나? 뭐 어때? 어차피 넌 뭘 하든 더 이상 널 제약하고 감시할 사람도 없잖아. 대체 왜, 왜 날 위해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? 난 죄인이야. 이럴 필요 없다고. 형님, 여긴 우리한테 맡기십시오. 됐으니까 얼른 가요. 시간 없습니다.